교회 소식입니다. 부산을 전도하라. 교회가 준비한 새가족 초청 큰 잔치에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교회 앞마당에 있는 등록처에서 등록카드를 작성해 주세요. 작성하신 후 전도하신 분과 함께 교회당에 들어가서 예배해 주세요. 예배 중 결신 시간에는 결신카드도 내주세요. 집에 가실 때에는 교회 입구에서 초청 선물을 드리오니 받으신 스티커와 교환해 주세요. 궁금한 점이나 불편한 점이 있으면 언제나 말씀해 주세요. 차를 가지고 오신 분들은 동아대학교 주차장을 이용해 주시고 교회 사무실에서 주차권을 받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일 오후 예배 후 본당에서 제팔 대 담임 목사 청빙을 위한 공동의회가 열립니다. 지난주 최종 후보로 선정된 황종식 목사님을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청빙하기를 원하시면 동그라미, 원하지 않으시면 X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례교인 여러분의 많은 참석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영락복지재단 산하기관인 서구가족센터에서 오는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에 외국인 주민과 다문화 가족을 위한 도전 한글왕이라는 한국어 겨루기 대회가 열립니다. 교회 내 다문화 가정은 함께 참여하셔서 가족 간의 즐겁고 뜻깊은 추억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함께하면 은혜입니다. 함께 기도하며 예배하며 감사로 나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